<laughs> 이 왼쪽 게 이 기존에 있던 거고 동영상 찍는 중이야. 오른쪽에 새로 있는 거 갈아드리는 거예요.
가만히 있어.
신형이라 필터가 어, 이, 이번 게 더 좋은 거예요. 밑에 거 비교해 줘봐.
이게 갈아야 되는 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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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저번에 누가 물로 한번 잘못 빨았는지 여기가 찢어져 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게 새 건데요. 이게 조금 더 두께는 비슷한가요?
어, 어.
여기 안에 보시면은 육각형으로 되는데
너무 뒤로 가서요. 너무 가까워.
여기 안에 잘 봐야 되는데 이 안에 이 동글동글한 게 있는데 이게 그 살균 그거 하는 거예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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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약간 편백나무처럼.
아, 그 안에 무슨 뭐 숯, 숯 같은 게 들어있다.
어, 숯 같은 게 들어있어.
어, 자세히 봐봐.
소리 나지?
아, 흔들지 말아봐.
소리.
이게 안에 숯, 숯 같은 게 들어있다. 흔들지 않았어요.
흔들지 마.
어, 숯, 숯, 숯이네, 완전히.
음, 약간 어
작은 숯이네.
그치, 좋은 것이지.
어, 벌집 안에 작은 숯이 들어있네.
작은 숯가루.
야, 잘 만들었다.
어, 오케이. 이게 엄마, 에, 우리 어머님의, 할머니의 공기를 우리 믿음이가 해결해 드리고 있습니다.
새거.
음, 할머니의 약과 공기를 해결하고 있는 장남과 손자였습니다. 여기까지. <laughs> 자, <laughs> 뿌듯하셔가지고. <laughs> 내가 아주 잠옷 입고 있어. 아주 이뻐 죽겠어. <laughs> 안녕. 입니다. 안녕.
안녕.
옆에 앉아가지고, 옆에 앉아가지고. 안녕. 이따 봐요. <laughs>